따라서 큐큐큐가 아닌 타이거에 투자한다면 선택한 이티에프 상품 차이만으로 영 점 오팔 퍼센트를 손해보는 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미국 주식으로 부자돼서 조기 은퇴하기 주리치티비입니다. 오늘은 국내 운용사와 해외 운용사의 나스닥 백 이티에프 배당 수익률과 수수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국내 운용사와 해외 운용사의 이티에프 스펙을 알아보고 인베스코사의 큐큐큐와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TIGER 나스닥 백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또한 배당 수익률 마이너스 수수료율로 구한 연운용 수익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억 투자 시 해외 운용사와 국내 운용사의 배당금 및 수수료 시뮬레이션을 해보면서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먼저 국내 운용사의 운용보수율입니다. 국내 나스닥 백 이티에프는 케이비자산운용의 KBSTAR, 한국투자운용의 KINDEX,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타이거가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십 년의 역사를 가진 타이거가 육천백육십오억으로 가장 높고 킨덱스가 천삼십억, 케이비스타가 사백십억입니다. 고시된 연운용보수는 케이비스타가 올해 이월 일일 연운용보수를 영 점 영칠 퍼센트에서 영 점 영이일 퍼센트로 인하하면서 고시 연운용보수 기준으로는 가장 저렴합니다. 킨덱스와 타이거는 모두 영 점 영칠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서 타이거의 연운용보수가 영 점 영칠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요. TIGER 나스닥 백 투자 설명서를 자세히 보면 기타 비용이 영 점 이 퍼센트라고 명시되어 있고 진짜 총보수는 총보수 영 점 영칠 퍼센트에 기타 비용 영 점 이 퍼센트를 가산한 영 점 이칠 퍼센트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총보수가 영 점 영칠 퍼센트라고 광고 때리고 공시하고 다 했으면서 너네가 알고 있는 총보수는 총부담 비용이 아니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총부담 비용은 총보수 영 점 영칠 퍼센트에 기타 비용 영 점 이 퍼센트를 더한 영 점 이칠 퍼센트였던 것이죠. 사람들은 분노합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신생 이티에프인 KBSTAR 나스닥 백 투자 설명서를 보니 기타 비용이 없답니다. 사람들은 더욱 분노합니다. 그래서 미래에셋에 민원을 넣기 시작합니다. 그 후 미래에셋 측에서 공지사항을 발표합니다. 미래에셋의 공지사항을 요약하자면 기타 비용은 펀드 결제 수수료, 해외 거래 비용, 회계감사비, 지수 사용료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기타 비용은 결산일 기준으로 계산되는데 케이비스타나 킨덱스의 경우 신규 설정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결산을 아직 안 해서 기타 비용이 없다고 기재되는 것이다. 하지만 걔네들도 무조건 기타 비용이 발생하게 돼 있고 결산이 끝나면 기타 비용이 기재될 거다. 그런데 기타 비용은 고정금액으로 발생하는 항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 순자산 금액이 클수록 정액 고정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낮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순자산 금액이 큰 이티에프가 작은 이티에프보다 기타 비용이 일반적으로 낮다라는 내용입니다.
즉 우리는 시총 육천억짜리 이티에프니까 그나마 기타 비용이 영 점 이 퍼센트이지 천억짜리 KINDEX, 사백억짜리 케이비는 모르긴 몰라도 잘해야 기타 비용이 우리랑 같거나 더 비쌀 거다라는 것이죠. 미래에셋의 공지를 보고 나서 케이비와 킨덱스의 투자 설명서를 다시 읽어봅니다. 케이비 투자 설명서를 자세히 보니 얘네들도 회계기간이 경과하지 않아서, 즉 결산이 완료되지 않았고 추정치도 구할 수 없어 기타 비용을 영 원으로 기재한 것이 실제 비용은 이와 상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투자신탁운용의 킨덱스도 기타 비용을 기재하지 않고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은 시총 육천억짜리 타이거의 기타 비용이 영 점 이 퍼센트이고 타이거보다 시총 규모가 한창 낮은 케이비스타와 킨덱스도 기타 비용이 최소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는 발생할 것이다 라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비스타의 연총 운용비용은 운용보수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기타 비용 영 점 이 퍼센트를 가산한 영 점 이이 퍼센트 정도라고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타이거와 킨덱스는 총 비용이 영 점 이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번엔 국내 운용사 이티에프의 배당 수익률입니다. 한국투자운용 투자설명서 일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보유 현금이 충분하지 않거나 추적 오차율을 최소화하기 위해 자산운용사의 결정으로 분배금을 지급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백억짜리 이티에프 케이비스타는 이천이십일 년도 초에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았거나 못했습니다. 킨덱스는 주당 배당금 십 원을 지급하여 배당 수익률이 영 점 영구 퍼센트이고 타이거는 주당 오십 원을 지급하여 배당 수익률 영 점 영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뒤에서 말씀드릴 내용이지만 추적 오차율을 최소화하기 위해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건 운용사의 운용 노하우와 실력 문제일 것입니다. 미국 육 대 자산운용사인 인베스코의 큐큐큐는 연 배당 수익률 영 점 오삼 퍼센트를 지급하면서도 지수를 잘만 추종하고 있죠. 자, 이제 해외 운용사를 알아봅시다. 나스닥 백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미국의 대표 이티에프라 불리는 인베스코사의 큐큐큐 이티에프입니다. Total Expense Ratio 총 보수율은 영 점 이 퍼센트입니다. 설명서를 해석해보면 작년 총 보수는 영 점 이 퍼센트였고 추가 비용은 발생하지 않았다. 운용비용이 영 점 이 퍼센트를 초과되는 것은 허용되지 않으며 이를 약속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큐큐큐가 말하는 Total Expense Ratio 총보수 영 점 이 퍼센트는 말장난 없이 연 영 점 이 퍼센트인 것입니다. 기타 비용은 없습니다. 다음은 큐큐큐의 배당 수익률입니다. 이십 년도에 삼육구 십이월 분기 배당을 하였으며 사회에 분기 배당을 합친 연 배당금은 일 점 칠삼 달러이고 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오삼 퍼센트였습니다.
큐큐큐와 TIGER 나스닥 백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큐큐큐 이티에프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처음 개설되었고 타이거는 이천십 년에 개설되었습니다. 큐큐큐 이티에프의 시가총액은 백삼십오 billion 달러고 원화로 환산하면 약 백오십조 원입니다. 타이거는 육천백억인데 둘의 차이를 표현하는 것 자체가 무색할 정도로 시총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연총 비용은 큐큐큐가 영 점 이 퍼센트, 타이거가 영 점 이칠 퍼센트로서 타이거가 영 점 영칠 퍼센트포인트 더 비쌉니다. 자, 이제 큐큐큐와 타이거의 연운용 수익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연운용 수익률은 배당 수익률 마이너스 수수료율로 정의했습니다. 주가 변동으로 인한 시세 변동 부분을 제외하고 이티에프의 순수 수익과 비용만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먼저 보유하고 있던 이티에프를 그대로 지속 보유 시 연운용 수익률입니다. 큐큐큐의 연운용 수익률은 배당 수익률 영 점 오삼 퍼센트에 연운용보수 영 점 이 퍼센트를 차감하여 영 점 삼삼 퍼센트입니다. 큐큐큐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 매년 영 점 삼삼 퍼센트의 추가 이익이 발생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 타이거의 연운용 수익률은 배당 수익률 영 점 영팔 퍼센트에 연운용보수 영 점 이칠 퍼센트를 차감하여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TIGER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 매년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의 추가 손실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매수 매도 수수료와 증권거래세를 모두 합친 연운용 수익률은 어떻게 될까요? 키움증권에서 매수 후 일 년 보유하고 매도하는 상황을 가정했습니다. 거래 수수료는 해외와 국내 모두 이벤트 수수료 기준입니다. 큐큐큐 매수 시 미국 주식 이벤트 수수료가 적용되어 거래 수수료 영 점 일 퍼센트가 발생합니다. TIGER 매수 시에는 국내 주식 이벤트 수수료가 적용되어 거래 수수료 영 점 영영삼육 퍼센트가 발생합니다. 연운용 보수는 큐큐큐가 영 점 이 퍼센트, 타이거가 영 점 이칠 퍼센트이고 매도 수수료 또한 매수 수수료와 같이 각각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영영삼육 퍼센트 발생합니다. 매도 시 납부하는 증권거래세는 SEC fee라고도 불립니다. 큐큐큐가 영 점 영영이일 퍼센트이고 TIGER 나스닥 백은 국내 주식 기준 적용하여 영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수익률 합계에서 수수료율 합계를 뺀 연운용 수익률은 큐큐큐가 플러스 영 점 일이팔 퍼센트이고 타이거가 마이너스 영 점 사사칠 퍼센트입니다. 이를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투자금 일억으로 매수하여 일 년 보유 후 매도하는 상황입니다. 매수할 때 큐큐큐는 투자금 일억 곱하기 거래수수료 영 점 일 퍼센트인 수수료 십만 원을 냅니다. 타이거는 수수료 삼천육백 원을 냅니다. 연 운용보수는 일 년에 한 번씩 발생하며 큐큐큐는 투자 평잔 일억 곱하기 연보수 영 점 이 퍼센트인 이십만 원을 연운용보수로 냅니다. 타이거는 총 운용보수 영 점 이칠 퍼센트를 적용하여 이십칠만 원이 발생합니다. 투자의 대가로 배당금이 입금됩니다.
큐큐큐의 배당금은 오십삼만 원이고 타이거는 팔만 원입니다. 배당금을 수취하고 바로 매도합니다. 매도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고 매도 시에는 증권거래세도 추가로 납부합니다. 큐큐큐의 증권거래세는 이천이백십 원이고 타이거는 이십오만 원입니다. 최종 수익률은 큐큐큐가 영 점 일삼 퍼센트이고 타이거는 마이너스 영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큐큐큐의 최종 수익은 십이만 칠천칠백구십 원이고 타이거의 최종 수수료는 사십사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두 이티에프의 최종 수익률 차이는 영 점 오팔 퍼센트포인트 차이이며 최종 수익 차이는 오십칠만 사천구백구십 원으로 상당히 큰 차이입니다. 두 이티에프가 동일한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여 주가 변동에 따른 수익률은 구십구 퍼센트 이상 동일합니다. 따라서 큐큐큐가 아닌 타이거에 투자한다면 선택한 이티에프 상품 차이만으로 영 점 오팔 퍼센트를 손해보는 셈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